안녕하세요. 건강하나TV 하나 언니예요. 이거 해주실래요?
안녕하세요. <laughs> 건강하나TV 뭐라 그래야 돼요?
백토끼.
백도키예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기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회사 5년차 근무하고 있는 백토끼라고 합니다.
네, 우리가 사실 같은 회사에 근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회사 자랑도 좀 하고 뒷담화도 좀 하고 <laughs> 그렇지만 또 나쁜 점도 있잖아요. 외국계 기업의 나쁜 점 딱 한 가지만 얘기하라면 뭐가 있을까요?
그쵸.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긴 한데요. 지사다 보니까 저희가 결정권이라든지 이런 게 좀 부족한 부분? 이런 거일 것 같고, 그러니까 사공이 너무 많다.
맞아. 사공이 셀 수 없이 많아요.
산으로 가는지 <laughs> 뭐 바다로 가는지 처음 생각한 바랑 좀 다르게 흘러가는 경우가 좀 왕왕 있어서 그런 부분이 조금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실무자들이 가장 어려운 부분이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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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뭔가 프로젝트를 하나 진행하기 위해서 승인을 하나 받으려면 일단 상사부터 승인을 받아야 되지만 상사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음,
승인을 받기 위한 그 여러 가지 절차 중에서 국내에서 승인이 끝나면 그걸 APAC이라 그래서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또 상사들에게 승인을 또 받아야 되고 그게 끝이 아니라 금액에 따라서 또 본사, 미국 본사까지 HO라 그래서 홈 오피스라 그러거든요.
음, 그쵸. 그렇죠.
거기까지 또 승인을 받아야 돼요. 길게 걸릴 때는 2달, 3달이 걸릴 때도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수정을 정말 여러 차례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본격적인 일을 하기도 전에도 진짜 힘이, 그쵸, 그쵸, 다 빠져버리는 그런 좀 아쉬움이 크죠.
음, 음. 진이 빠져버리지. 간혹 가다가 한번 승인이 빨리 돼. 만약에 2달 예상했는데 1, 2주 만에 돼.
음.
그러면은 <gasps> 막 너무 좋아.
<laughs> 어떻게 보면 국내 회사는 너무나 <laughs> 당연한 거고 좀 그게 짧은 걸 수도 있는데 맞아요.
어, 예, 로또 맞은 기분. 막 큰 짐을 덜어낸 예, 그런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네.
또 어려운 점이 있을까요? 외국계 기업이라서.
외국계 기업에서 아, 영어를 이제 사용을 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외국계 회사다 보니 뭐 해외에서 오신 분들 많이 계셔가지고 그분들은 뭐 큰 무리 없이 하는데 이제 국내파들은 조금 처음엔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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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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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laughs> 미, 미, 미.
영어 잘하시잖아요.
그런 부분 갈 길이 멀죠.
CSR이 뭐라고요?
Corporate Social Responsibility.
전공은 실례지만 뭘 하셨나요?
네. 아, 영어 영문학과를 나왔습니다. 이제 문학 쪽에 <laughs> 관심이 있어서
전공이 좀 도움이 되겠네요.
아무래도 부족하지만 <laughs> 영어를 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되기도 하고요. 이제 홍보 관련 일을 하다 보면은 이제 글을 제가 작성을 하거나 이제 messaging 같은 걸 좀 이렇게 작성하는 일이 아무래도 많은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백토끼님이 왜 글을 잘 쓰시나 했더니 그 전공에 도움도 좀 있었군요.
수많은 레포트들. <laughs>
이럴 때 정말 빡친다? 빵 모먼트라고 하더라고요.
너무 만족하면서 다녀서 사실. <laughs> 하나 말씀해 주시면 제가
아, 제가 먼저 오픈을 할까요? 우리 회사라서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맞아요.
그냥 직장 생활의 빵 모먼트.
저는 어떤 게 있냐면, 다른 부서랑 아이디어 미팅을 하거나 같이 미팅을 하잖아요.
음.
속이 터져버릴 것 같아요. <laughs> 말만 하면 다 안 된대.
부서마다 그 관점이 다르고 우선순위가 그렇죠.
시각이 다르니까.
다르다 보니까 불가피하게 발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것 같기는 한데 빡치긴 하겠죠.
제가 더 많이 성장해야 되겠구나. 그 사람들의 관점까지도 다 이해할 정도로
품어줄 수. 하, 하나 테레사.
좀 더 많이 성장해야 되겠구나. 그러면서 빡이 칩니다. <laughs>
그렇죠. 아무래도 한국이 좀 트렌드가 빠르잖아요. 근데 한국이 트렌드가 빠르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희는 뭐 홍보라든지 마케팅 활동에 좀 접목을 시키고 싶은데 저희는 APAC 산하에 있기 때문에 그 APAC에서 보내주는 가이드라인과 그들의 그런 관점을 좀 맞춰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맞아요. 음.
그래서 어떨 때는 저희가 다운그레이드를 시켜야 되는 예, 뭐 콘텐츠 퀄리티나 이런 걸 조금 더 세련되게 힙하게 재밌게 만들고 싶은데 그런 제안이 오면은 너무 빡이 치죠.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근데 또 이거를 국어라면 편하게 저희가 설득을 좀 더 할 텐데 영어로 해야 되니 <laughs> 이게 쉽지가 않다.
음, 음. 설득을 영어로 해야 돼. <laughs> 한국말로도 설득이 힘든데.
예, 그래서 그냥 오케이로 한다거나 <laughs> 알았다, 알았다.
맞아, 맞아. 내가 영어로 싸우느니?
야, 한다, 뭐 한다.
오케이.
예, 이렇게 좀 그쵸.
이제 공감이 되네요. 네.
이렇게 좀 내려놔야 되는 순간이 있더라고 욕심을. 예.
그래서 그 어플을 쓰라고 <laughs> 회사에서.
<laughs> 그렇죠. 캄.
에이펙에는 되게 여러 나라가 있어요. 한국, 일본, 베트남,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여러 나라들이 있는데 사실 백토끼님 말씀하신 것처럼 한국이 트렌드가 정말 빠르고 좀 선도하잖아요.
음,
그래서 앞에 K자가 붙어서 많은 것들을 리드하고 있는데 컨텐츠를 개발할 때도 저희는 이게 최선이라고 생각을 하고 개발을 하는데 그 승인자의 입장에서는 이건 아닌 거죠.
음,
그래서 저희가 생각했던 거를 좀 포기해야 하는 그런 상황들이 왕왕 있어서 그 부분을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러면 이제 식품 쪽이나 뭐 영양학 쪽이나 이쪽을 전공하신 거는 아니지만 건강기능식품 회사에서 일을 하시게 되셨는데 건강기능식품을 다루는 회사에서 일을 한다는 것 자체에서 좀 어려움이라던가 그런 게 있을까요?
음, 네. 아무래도 전 전공이 그런 식품 관련 쪽은 아니니까 처음에 들어왔을 때 좀 전문 용어라든지 아무래도 규제나 이런 게 정말 많아요.
음, 음,
근데 그런 걸 조금 이해하고 따라가는 게 전공자들보다는 조금 힘든 부분이 있더라고요.
음, 음.
예.
그래도 잘 하시잖아요.
취업 준비를 하거나 이직을 생각하는 분들에게 이런 식품 업계, 건강기능식품 업계, 회사 추천한다, 안 한다?
네. 앞으로 전망을 봤을 때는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예.
음,
사람들이 뭐 건강이나 본인의 그런 라이프 스타일에 대한 관심이 정말 많이 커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추천을 드리고 특히나 이제 식품 쪽 전공하신 분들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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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추를 드리고 싶어요.
음, 음, 음,
제가 뭐 식품 전공자는 아니지만 저희 회사의 이제 식품 전공자분들한테 듣기로는 졸업을 하고 나서 갈 수 있는 그런 직업이라든지 이런 게 좀 한정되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뭐 다른 전공도 그렇겠지만요.
음.
그런데 이제 저희 쪽에 이제 일을 하시다 보면 페이도 다른 직종보다는 괜찮다고 들었고 아니신가요?
아, 그래요? <laughs> 몰랐던 사실.
<laughs> 그렇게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고 또 본인이 학교 다니면서 배웠던 그런 전문적인 지식이나 이런 걸 충분히 활용하면서 본인의 그런 잠재력을 다 펼칠 수가 있는 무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특히나 이제 식품을 전공하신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음, 음, 음,
예.
음. 저도 굉장히 강력 추천하는 쪽인데 건강기능식품 시장이 매년 성장하고 있어요.
맞아요.
또 코로나 때문에 또 작년에는 더 크게 성장한 것으로 나왔고, 네, 네.
음, 맞아요. 제가 알기로는 지금 5조억 규모라고 알고.
5조 규모의 시장이 형성이 되어 있고 앞으로도 좀 한 제가 봤을 때 향후 5년 정도는 더 성장하지 않을까.
맞아요. 맞아요. 음,
그만큼 경쟁이 치열해지니까 우린 더 열심히 일을 해야 되겠네요. <laughs> 같은 부서이긴 하지만 업무의 성격이 약간 다른 일을 하잖아요.
아, 그쵸. 네.
그래도 같은 팀원으로서 이 기회를 빌어서 하나 언니에게 바란다?
맞아요. 아유, 너무 만족하고 다니고 있어서 없습니다. <laughs> 100%, 1000%, 10,000% 대만족, 만족합니다.
톤이 약간 <laughs> 아니, 뭐 한 가지만 말씀해보세요. 아주 작은 거라도 제가 앞으로 노력하겠습니다.
그냥 리뷰 잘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아무래도 리뷰를 많이 요청을 드리거든요.
보도 자료나 이런 기사를 작성을 하시면 이제 제가 그거를 리뷰를 봐서 법규에 맞게 수정이 돼야 되는 부분이나 아니면은 컨셉에 맞게 수정이 돼야 되는 부분을 다시 반영해서 전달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큰일 하고 계십니다.
빨리 드릴게요. <laughs> 앞으로도.
감사합니다.
오늘 건강기능식품 업계나 회사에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신 분들에게 되게 실무자로서 일을 하고 계신 분으로서 또 비전공자이지만 업계에 몸을 담고 계신 분으로서 많은 팁을 주신 것 같아서 감사드립니다.
다 못 드린 것 같아요. 제가 처음 이런 <laughs> 영상을 찍으니까 좀 긴장이 돼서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은 좀 더 신랄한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담화 편만 한번 세게 할까요?
좋아요.
<laughs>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나TV 오늘 내용이 좋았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